오늘도 새벽을 깨우시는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네, 소리를 조금만 줄여주십시오. 오늘도 새벽을 깨우시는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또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와 엎드립니다. 주님, 저희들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주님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만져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357장입니다. 찬송가 357장입니다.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궤휼로 큰 죄에 빠지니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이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우리 가사를 기억하면서 같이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어떠한 상황과 어떠한 고난과 어떠한 말과 어떠한 환경 속에 놓인다 할지라도 주님, 우리가 믿음으로 그 모든 상황 속에 인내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이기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겸손하게 엎드리며 더 주님 앞에 내려놓으며 온전히 주님만 신뢰하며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것을 우리가 기다리며 기대하며 또 기도하며 엎드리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믿음이 우리를 이기게 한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찬양의 고백처럼 주님, 우리가 내 힘으로 이기는 것이 아니라 어떤 내가 가진 것으로 이기는 것이 아니라 어떤 사람의 힘을 의지하여 이기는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 한 분만을 믿음으로 우리가 이기는 줄 믿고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안에 또 혹시 헛된 우상이 있지 않습니까? 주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주님이 아닌 다른 것을 결정적인 순간에 의지하고 따르고 선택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주님, 오직 주님만 의지하는 것이 우리가 이기는 길임을 믿고 끝까지 인내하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시편 20편 말씀입니다. 구약 816페이지 시편 20편 1절부터 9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 816페이지 시편 20편 1절부터 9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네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시며 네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네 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하노라. 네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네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여호와께서 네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 이제 내가 아노니 그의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시리로다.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그들은 비틀거리며 엎드러지고 우리는 일어나 바로 서도다. 여호와여, 왕을 구원하소서. 우리가 부를 때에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아멘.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느끼는 것은 무엇인가요? 영원한 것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에 영원한 것은 없다. 아무리 우리가요, 맛있는 진수성찬을 먹는다고 해도 정말 어디 가도 이런 음식을 맛볼 수 없고 너무나도 맛있고 또 배부르고 정말 보기에도 화려한 아무리 그런 음식을 먹는다고 해도 불과 몇 시간이 지나면 또 어떻게 되죠? 배고파집니다. 그 한 끼의 완벽한 음식이 우리에게 영원히 우리에게 영원한 육체적인 만족을 줄 수 없는 거죠. 뭔가 새로운 물건이 나옵니다. 자기가 좋아하는 어떤 분야, 뭐 여성분들은 뭐 어떤 가방이나 옷, 또 남자분들은 뭐 어떤 전자제품이나 뭐 아니면 내가 좋아하는 어떤 것에 새로운 상품이 나왔어요. 막 그걸 사고 싶어요. 그래서 막 돈을 모으고 준비해가지고 삽니다. 언제가 제일 행복해요? 사는 그 순간이 가장 행복하죠. 금방 또 시간이 하루, 이틀, 3일 지나면 또 그 물건으로 인한 그 신상품으로 인해 행복했던 것도 금세 사라져 버리고 마는 거죠. 우리가 또 언제 그렇습니까? 운동도 그렇습니다. 운동하는 순간은 막 몸이 건강해지는 것 같은데 금방 하루 이틀 또 운동하지 않으면 금세 또 우리의 몸은 약해지고 다시 체력이 떨어지게 되죠. 지금 모든 사람들이 가장 섬기고 있는 돈도 마찬가지입니다. 한순간에 돈이 사라져버리죠. 계좌에, 지갑에 돈이 많은 것 같았는데 어느 순간 보면 돈이 사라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당시에 이 시편을 기록한 다윗이 이 시편을 기록할 시기에 그들이 의지했던 것은 뭔가요? 군사력입니다. 군사력. 그때는 전쟁의 시대였기 때문에 서로 정복하고 정복당하고 싸우고 이기고 하는 그런 시기였기 때문에 군사적인 힘이 그들이 의지하던 가장 좋은 거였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뭐라고 표현하죠? 7절에 병거와 말을 사람들이 의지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병거, 그 당시에는 첨단 무기가 없던 시기였기 때문에 사람들로만 싸우던 그 시기에 병거라는 것은요, 사람 몇 명, 아니 몇십 명을 이길 수 있는 그런 힘을 가진 아주 강력한 무기였던 거죠. 그리고 말, 그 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병거를 얼마나 가지고 있느냐, 말이 몇 필이 있느냐, 이것이 그 전쟁의 승패를 좌우하던 시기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시인은 뭐라고 고백하나요? 7절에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병거와 말도 영원하지 않다라는 것이죠. 그들이 가지고 있는 군사력, 그들이 가지고 있는 능력도 영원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병거도 어떻게 되나요? 부셔집니다. 완전 튼튼한, 전혀 부셔지지 않는 그런 병거가 아니죠. 부셔집니다. 말도 어떻게 되나요? 막 마력이 세고 막 이렇게 막 할지라도 말도요, 넘어지고 죽습니다. 다 한계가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시인은 뭐라고 고백하죠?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세상은 병거를 의지하고 말을 의지하고 그래서 군사력을 의지하지만 나는 누구를 의지한다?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한다. 여기서 이제 하나님을 의지한다라고 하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한다라고 하는 이유는 뭔가요? 그 이름을 안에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이름, 우리는 어떤 이름을 알고 있죠? I am who I am. 뭔가요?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다. 창조된 분이 아닙니다. 사람이 만들어낸 신이 아닙니다. 세상의 모든 신은요, 누가 만들어요? 사람이 만들어냅니다. 사람이 만들어서 내가 원하는 것을 위해서 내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 그 신을 의지하죠. 그래서 내가 많이 노력하고 내가 많이 바치고 내가 뭔가 정성을 바치면 그 신이 나를 위해서 뭔가 해줄 거라는 믿음을 갖고 살아가는 것이 세상의 믿음이라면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사람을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사람이 물질을 가지고 사람이 어떤 행위와 노력을 가지고 조종하고 이용하는 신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다스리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이 바로 스스로 계신 분이신 거죠.
또 성경에 보면요, 엘샤다이라는 하나님의 이름이 등장합니다. 엘샤다이, 전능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못하는 것이 없으신 분이시죠. 또 수많은 이름을 알지만 또 어떤 이름이 우리 마음에 다가오나요? 여호와 이레, 준비하시는 하나님, 예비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준비하시고 계획하시고 섭리대로 우리를 다스리시는 하나님. 그리고 신약에 가면 하나님이 어떻게 표현되죠? 예수님을 향해서 주라고 표현됩니다. 로드라고 표현되죠. 주인, 주님, 나를 통치하시는 분, 다스리시는 분. 그리고 요한복음에 가면 하나님을 뭐라고 표현하죠? 아버지라고 표현하죠. 아버지. 스스로 계셔서 전능하시고 섭리대로 인도하시는 우리의 주인이 누구라는 거예요? 아버지라는 것을 그는 고백하고 있는 거죠. 나는 그 아빠, 아버지를 의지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면서 그는 그 시험과 환난과 고난 속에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내가 이길 줄 믿고 그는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은요, 좀 독특한 부분이 뭐냐면 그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면서 내가 그렇게 이기겠다, 내가 그렇게 잘하겠다라기보다도 뭐라고 고백하냐면 누군가를 위해서 중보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어떻게 보면 7절에서도 우리가 살펴봤지만 전쟁에 나가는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 모습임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거죠. 또 아니면 동시에 어떤 고난에 빠진 누군가를 위한 기도이기도 합니다. 1절, 2절, 3절, 4절 여기 보면요, 총 8가지의 중보 기도가 등장을 합니다. 뭐라고 기도를 하냐면요, 응답하소서라고 기도합니다. 주님, 환난란에 고난 가운데 있는 그 사람에게 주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야곱의 하나님이 그를 높이 들어주시옵소서. 그 사람을 높이 들어주시옵소서. 그리고 주님, 그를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그의 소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받아주시옵소서. 그리고 그의 드리는 예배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그의 마음의 소원대로 주님께서 받아주시옵소서. 그리고 그의 모든 계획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의 삶 가운데 그가 드리는 모든 기도를 주님께서 이루어 주시옵소서 기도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시인은 자신이 믿는 하나님의 이름, 그 하나님의 그 이름을 그가 믿기에 나 자신이 그 이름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겠습니다 라고 선포할 뿐만 아니라 뭐 하는 거예요? 내가 믿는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주변에 있는 믿음의 동역자들, 고난 가운데 있는 자들, 또 죄 가운데 있는 자들, 또 이제 영적인 전쟁을 감당할 자들, 그들을 위해서 시인은 중보하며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 응답하소서, 높이 드소서, 도와주소서, 붙드소서, 기억하소서, 받아주소서, 허락하소서, 이루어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의 기도는 어떤 기도인가요? 믿음의 기도입니다. 믿음의 기도. 불확실함 가운데, 그냥 염려 가운데, 걱정 가운데 드리는 기도가 아니라 확신 가운데 드리는 기도입니다. 5절에 그의 확신이 드러납니다. 이렇게 고백하죠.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승리의 노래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세우리니. 기도하면서 동시에 뭐 하고 있는 거예요? 기도가 응답될 줄을 믿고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그 사람을 회복시키시고 그 사람을 이기게 하시고 그 사람을 인도하실 것을 내가 믿기에 승리의 노래를 부르겠습니다. 승리의 깃발을 세우겠습니다. 그는 선포하면서 믿음의 기도를 드리고 있는 거죠. 우리가 시작할 때 찬양으로 고백한 것처럼 무엇이 이기나요? 믿음이 이기네. 하나님이 이기신다는 것을 믿는 그 믿음이 우리에게 승리를 준다라는 것입니다. 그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6절에도 나오는 것처럼 그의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오른손으로 구원하시는 분, 그리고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시리로다. 온 하늘을, 온 만물을 다스리시는 분이 응답하시는 분, 바로 그분이 하나님이신 거죠. 시인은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내 자신이 그렇게 살아갑니다 라고 고백할 뿐만 아니라 내가 믿는 그 하나님의 그 이름이 그 사람, 그 동역자, 그들에게도 경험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는 그 믿음으로 그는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서도 그런 중보 기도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도 여전히 고난 가운데 있고 내 마음도 흔들리고 또 우리의 상황과 환경도 불확실하여서 끊임없이 요동치는 그런 상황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만, 그 가운데 우리가 우리를 위해서 스스로 계시고 또 전능하시고 전능하신 그 하나님이 준비하시고 우리의 주인 되어 주셔서 우리를 다스리시고 우리의 아버지 되어 주셔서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아시고 함께 하시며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내가 믿고 살아갈 뿐만 아니라, 주님, 오늘 내가 중보하며 기도해야 될 사람이 누구입니까? 주님, 내 주변에 어떤 사람이 정말 기도가 필요합니까? 정말 어려움 가운데 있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그 사람이 믿음의 동역자이든 아니든, 주님, 또 때로는 정말 죄 가운데 빠져 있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주님, 연약함 가운데 자기의 그 연약함 속에 빠져가지고 자기의 힘으로 벗어나지 못하는 그런 사람이 누구입니까? 아니면 자기도 모르게 연약함 가운데 죄 가운데 빠져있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물론 기도하는 우리 자신도 그보다 더 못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며 우리 주변에 우리가 기도해야 될 사람이 누구인지 기억하며 하나님께 구하며 기도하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바라고, 그리고 동시에 오늘 우리가 만나는 그 사람들, 오늘 이 새벽에 생각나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할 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마다 주님, 내가 그렇게 그 사람들을 위해 중보하며 기도하는 입술이 되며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 사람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고 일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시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8절입니다. 세상의 것들, 오늘 시인이 고백한 것처럼 이 당시에 사람들이 의지한 병거와 말을 의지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돼요? 겉으로 보면 와, 부럽다. 와, 좋겠다. 와, 저 사람들이 이기겠다라고 생각이 들겠지만 결국 그들은 어떻게 되나요? 비틀거리며 엎드러지게 된다라는 거죠. 하지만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는 우리는 어떻게 된다고요? 일어나 바로 서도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모습이 어디서 보여졌나요? 홍해에서 아주 잘 보여졌죠. 이스라엘 백성들 출애굽하면서 아무것도 힘도 없고 무기도 없고 그냥 두 다리로만 걸어가고 있는 그들을 로마 그 애굽의 군인들이 쫓아옵니다. 병거를 타고 말을 타고 쫓아오죠. 홍해 앞에 딱 다다릅니다. 백성들이 우리는 다 죽었구나, 모세를 원망하면서 우리는 다 죽었다, 우리를 왜 괜히 끌고 나와가지고 이 고생을 시키고 왜 여기서 광야에서 우리를 죽이려고 하느냐라고 할 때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나요? 홍해를 열어주시죠.
사람이 상상할 수 없는 방법으로 하나님은 일하시고 그 홍해를 지나가게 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홍해를 자기의 두 다리로 바로 서서 건너게 되지만 그 뒤를 따라오던 애굽 군인들은 아무리 병거가 있고 아무리 말이 있어도 하나님이 홍해를 다시 닫아버리실 때 그들이 그 물속에서 수장되어 죽어버리는 것을 우리는 성경의 역사적인 이야기를 잘 알고 있는 거죠. 오늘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방법으로 그 일하시는 그 하나님을 기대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하나님이 나를 일어서게 하실 줄 믿습니다. 바로 서서 걸어가게 하실 줄 믿습니다. 나는 연약하지만 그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합니다. 주님, 그렇게 믿음으로 이기는 삶 살게 하여 주시고, 주님, 또 오늘 내가 만나는 사람들, 내 주변에 있는 자들을 위해서 그들도 그렇게 믿음으로 다시 회복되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해달라고 내 입술을 사용하여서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중보하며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의지하고 있는 세상의 것들은 무엇입니까? 내 마음이 편안하고 내 마음이 든든하고 무언가 나에게 만족을 주는 세상의 것들은 무엇입니까? 어느 순간 그것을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주님 앞에 나와 엎드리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주님을 의지하기보다 세상 속에서 내가 편안함을 누리고 만족을 누리고 안전함을 누리게 하는 그 우상들은 무엇입니까? 그것들을 내려놓고 주님, 오직 여호와의 이름을 믿는 자가 되게 하여 달라고 기도하시고, 주님, 나만 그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 우리 주변에 연약함 가운데 넘어져 있고 죄 가운데 헤매고 있으며 자기 스스로 극복할 수 없는 어려움 가운데 있는 자들이 있습니다. 주님, 또 오늘도 우리 믿음의 동역자들 세상 속에 들어가 영적인 전쟁을 감당합니다. 주님, 내가 그들을 위해 중보 기도하는 자가 되게 하여 달라고 기도하시고, 주님, 또 오늘 우리가 만나는 그 모든 시험과 어려움 속에서 우리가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을 떠나 세상의 방법을 취하는 것이 아니라 결정적인 순간에 믿음을 선택하고 주님을 의지하여 믿음이 우리로 하여금 이기게 하는 것을 경험하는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우리 가정을 위해서 또 우리 하나숲동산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이번 주일부터 예배가 시작되는데 아직 많은 부분들이 조심스럽지만 하나님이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또 우리 성도님들 또 모여서 예배 드리는 것을 다시 사모하며 또 예배가 온전히 회복되어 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달라고, 또 이 상황 속에서 우리 교회가 위축되고 뒤로 물러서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복음을 모르는 세상을 향하여서 담대하게 믿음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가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우리 신경대학교를 위해서, 이 지역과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우리 각자 기도 제목 놓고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저희들 주님 앞에 섭니다. 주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만져주시옵소서. 주님, 주님, 이 시간 만나주시옵소서. 오직 그 주님을 바라며 그 주님을 의지하고 붙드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 세상은 병거를 의지합니다. 말을 의지합니다. 외모를 의지합니다. 명예를 의지합니다. 인간관계를 의지합니다. 건강을 의지합니다. 재산을 의지합니다. 돈을 의지합니다. 주님, 하지만 우리는 오직 한 가지만 의지합니다. 바로 여호와의 이름입니다. 주님, 다윗의 고백과 같이 우리도 오직 하나님의 이름만 의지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 사라진다 할지라도, 다 없어진다 할지라도 주님, 우리가 두려워하거나 염려하거나 걱정하지 아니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이름이 하나님 한 분이 나와 함께 계심을 믿는 믿음으로 주님, 우리가 살아가는 담대하게 승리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안에 주님이 아닌 것들을 의지하고 있는 마음들이 있다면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만 바라며, 오직 주님만 의지하며, 오직 주님만 신뢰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으로 걸어가 주님이 주시는 승리를 맛보게 하여 주시고, 주님, 나만 그 승리를 맛보며 나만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여, 우리 주변에 있는 믿음의 동역자들 위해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우리의 입술이 중보자의 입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주님을 의지하지 못하고 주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살아가는 자들이 있다면 주님, 그들을 위하여